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15년간 오직 차, 차, 차 중고차만 연구하는 중고차 전문. 아침 해가 뜰 때부터 눈 감을 때까지 중고차만 생각하고 연구하는 중고차 연구소. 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SUV 올뉴 쏘렌토 4륜구동 2.0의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2.0 4륜구동 2.2가 있고 2.0이 있는데 이것은 4륜구동의 2.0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16년에 등록 시역에 15년에 등록한 11만 킬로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죽 시트, 네비게이션, 후방카메라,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시트, 또 타이어나 휠을 봤을 때도 깨끗합니다. 11만 킬로 됐지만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전동 트렁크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참 편리합니다. 전동 트렁크, 특히 물건을 들고서 짐을 실어야 할 때나 움직일 때 전동 트렁크 기능은 정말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전후방 감지기, 그리고 안전에 안전을 지켜주는 블랙박스가 24시간 앞뒤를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동 시트, 핸들 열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버튼 시동, 그리고 전후방 감지기 뿐만 아니라 auto stop and start, auto hold 기능, 다양한 옵션들이 즐비합니다. 시동을 움직이다가 신호 대기할 때 연비 절감과 소음을 위해서 시동을 잠시 꺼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바로 이게 자동으로 꺼졌다 켜졌다는 auto stop and start 버튼 기능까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아주 좋습니다. 고속도로 할 때 참 1시간을 움직이든 2시간 움직이든 계속 악셀을 밟아야 될 때 크루즈 컨트롤 해 놓으시면 참 편리하게 운전, 발이 편안합니다. 발이 편한 크루즈 컨트롤 기능. 또한 뒤에 공간이 넓어서 다용도를 쓸 수 있습니다. 캠핑, 레저, 주말 농장, 그리고 낚시, 등산 등 다양한 옵션, 다양한 용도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고 전동 트렁크가 있는 2015년에 등록한 2.0 4륜의 노블레스 스페셜, 노블레스. 이 차는 현금, 카드, 할부가 구매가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고객님이 원하신다면 고객님의 대문 앞까지 찾아가는 출장 판매 서비스까지 해드립니다. 그만큼 이 차에 대한 확신과 성능과 품질이 좋다는 것입니다. 2016년식에 15년에 등록한 올뉴 쏘렌토 2.0 4륜 노블레스 11만 킬로입니다. 11만 킬로의 무사고 차량. 오늘 판매 금액은 1,900만 원입니다.